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신약성경에 나타난 선교적 교회의 모습을 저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선교하는 공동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가를 오늘 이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는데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리스 사람에게도 말을 하여 주 예수를 전하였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어제 저희가 예수님의 12 제자들과 이 초기 유대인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이스라엘 중심의, 이스라엘 민족 <laughs> 중심의 굉장히 협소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살펴보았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한 질문이 이스라엘을 언제 회복시켜 주실 것인가라는 그런 이스라엘의 독립과 나라의 회복에 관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는 장면을 저희가 살펴보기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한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여전히 유대인 중심의 어떠한 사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적인 어떤 사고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했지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게 어떤 일을 허락하셨는지를 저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박해를 허락하셨습니다. 박해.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서 12사도를 제외하고는 모든 성도들이, 수천 명의 성도들이 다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이 그리스도인을 체포하려고 막 집집을 막 이렇게 수색해 다니는 것을 저희가 보기도 하였죠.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빌립 같은 경우는 사마리아로 가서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저희가 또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흩어졌던 수많은 성도들이 지금 오늘 본문을 보니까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이르렀다. 그러니까 소아시아 전역으로 흩어졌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로마 제국 각 곳으로 지금 흩어졌는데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유대와 사마리아를 벗어나서 지금 땅끝까지 막 흩어지는 그런 장면을 저희가 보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여전히 이 흩어져 있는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여전히 유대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유대 사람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이렇게 쉽게 벗어버리질 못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죠. 인간으로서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이 어떤 고집, 아집 이런 것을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환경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이 박해라는 것이 그런 것 중에 하나이죠. 이 박해로 말미암아 지금 어쩔 수 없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또 사마리아를 벗어나서 지금 로마 제국 곳곳으로 흩어졌던 사람들이 지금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지금 아직 그 유대 공동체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만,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흩어져 있는 로마 곳곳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만 유대인들이 모이는 synagogue, 그 회당에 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일은 참 재밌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지만 이때 유대인이란 뭐냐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에요. 어떤 유대인이냐면 그 경건한 유대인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뭐냐면 유대인이긴 하지만 로마 각 지역에 흩어져 살면서 이 헬라 문명에, 그리스 문명에 영향을 받았던 사람. 뭐 바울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죠. 유대인이지만 헬라인으로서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보니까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했는데 그들 가운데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유대인이긴 하지만 그리스 문화에 아주 깊이 동화된 이중문화, 다중문화권에 있는 다문화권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이들은 지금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드디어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주 예수를 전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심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속한 문화, 내가 편안하게 생각하는 이 내 culture를 벗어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cross cultural life, cross culture 하기 위해서 우리를 강제로 떠밀어 버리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떠밀려서 지금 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 안디옥까지 갔던 사람들로 인해서 드디어 그리스 사람에게까지도 지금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까지도 복음이 증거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말씀이 있죠. 21절 보니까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주님의 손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기 싫은 어떠한 사람들, 우리가 만나기 싫은 어떠한 사람들, 우리가 가기 싫은 어떠한 지역들, 우리가 극복하기 어려운 어떠한 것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떠밀어 버리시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박해는 그 가운데 하나의 방법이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cross cultural life, cross cultural missionary, 내가 속한 문화를 넘어서서 타 문화권으로 갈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보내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온도교회는 지금 전 세계 여러 나라 교회들과 여러 형제자매들과 지금 연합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cross culture ministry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ministry로 우리를 밀어버리고 계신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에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에서 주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심을 선포하는 증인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차가운 분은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